학생 통학 안전시설인 육교 공사 진행 중 4억 5천만 원짜리 비가림막인 캐노피 증발 사건 발생. 조합은 지금 무엇을 숨기고 있나? 최근 조합은 학생 통학 안전 대책의 일환으로 육교 설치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건설되는 이 육교 공사에마저 검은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는 듯합니다. 우리가 피땀 흘려 모은 4억 5천만 원이 공사 내역에서 사라졌음에도 공사 대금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현재 조합은 자금이 부족해 시공사에 공사비조차 제대로 지급하지 못하고 조합원들의 피같은 상가를 할인 분양하는 위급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급 시기도 아닌데 2억 5천만 원이 넘는 돈을 시공사에 미리 더 지급하는 이 상황이 과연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석연치 않은 계약 변경의 내막. 조합은 최근 육교 공사를 시작하며 이사회를 열어 계약 변경을 진행했습니다. 공식적인 변경 사유는 인허가 지연에 따른 계약 기간 연장이며 계약 기간을 6개월 늘리고 금액은 동결하는 것으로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하지만 변경된 계약서와 이전 계약서를 비교해 본 결과 중요한 공사 항목이 누락되었음에도 금액은 그대로였습니다. 누락된 항목. 이전 계약서 견적서에는 육교의 캐노피 지붕 항목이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공사 항목에서 캐노피가 삭제됐으면 그 부분만큼 공사비가 감액되어야 하는데 감액 없이 종전과 동일한 공사비를 지급하기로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김해시에 문의해 본 결과 캐노피가 없는 채로 공사가 완료된다고 합니다. 황종률이 조합 사업비 4억 5천만 원을 육교 시공사에 아무 이유 없이 줬을 리가 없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본인에게 득이 되기 때문에 그런 짓을 했을 거라 생각하는 게 합리적입니다. 사라진 가치. 이 캐노피 공사 비용은 4억 5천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캐노피가 명백히 삭제되었는데도 변경된 계약서에는 이 금액이 공사비에서 감액되지 않고 그대로 계약된 것입니다. 명백한 배임 행위 의혹, 누구를 위한 결정이었나? 이사회 의사록 그 어디에도 캐노피가 삭제되었다는 내용이나 그에 따른 공사비 감액 논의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변경 계약서 역시 공사 일정만 올려두고 중요한 견적서는 고의적으로 누락한 듯합니다. 조합 임원들은 이 내용을 분명히 확인했음에도 공사 금액에 대한 이의 제기 없이 이를 그대로 승인했습니다. 임원의 책임. 조합 임원은 조합원들의 재산을 보호하고 조합의 목적 달성을 위해 일해야 하는 자입니다. 캐노피가 삭제되었다면 공사비에서 4억 5천만 원 이상이 당연히 감액되었어야 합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고 시공업체에 부당한 이득을 안겨준 행위는 임무 위배에 해당하며 조합의 재산상 손해를 입힌 배임죄 적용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하나 기절할 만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현재 육교 공사는 아직 착공 초기 단계로 계약서상 계약금과 기성금 1차분 총 8억 4천여만 원까지만 지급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올라온 코람코신탁의 사업비 지출 내역을 살펴보면 규정된 금액보다 2억 5천만 원을 계약서상 지급 일자보다 앞당겨서 미리 지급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조합의 자금 사정이 극도로 어려운 시기에 정당한 지급 시기나 사유 없이 규정된 금액을 초과 지급한 것은 명백히 조합 재산의 손해를 입힌 행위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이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조합에는 돈이 없어서 상가를 할인 분양하고 조합원님들께 지급되어야 할 브릿지 잔압 이자조차 제때 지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급 시기가 아닌 돈은 미리 더 지급하고 빼야 할 돈은 안 빼주는 동시에 본인들의 퇴직금과 상여금은 꼬박꼬박 챙겨가고 있습니다. 이 현실을 보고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입니다. 조합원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맹목적인 신뢰를 버리고 검증하십시오. 조합장이나 이사들을 맹목적으로 믿지 마십시오. 새로운 집행부가 들어서도 이 원칙은 변함없어야 합니다. 무관심은 재산 손실을 부릅니다. 나는 바빠서, 나는 잘 몰라서라는 핑계를 버리십시오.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조합 공지나 홈페이지를 꼼꼼히 확인하십시오. 목소리를 내주십시오. 비상식적인 결정에는 결코 침묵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돈은 조합 임원의 것이 아닙니다. 캐노피 삭제 및 부당 초과 지급이라는 명백한 배임 의혹 앞에서 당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어는 바로 무관심을 버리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이 문제에 대한 진실을 요구하고 당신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기 위한 결의에 동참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다음번 재산 손실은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